우리는 매일 죄 용서를 받고 사는 요 모습 속에 땅에 있어 사는 이 역할, 이걸 지금 계속 여기서 번제물 하나 그 제사장이 청소하는 그 하나 모습 속에도 가르쳐 주고 있단 말입니다. 그리고 그 제사장이 또 이제 옮길 때 요 11절 12절에는 보면 어떻게 되냐니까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고 그 죄를 진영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갈 것이요, 제단 위에 불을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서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버려놓고 화목제 기름을 그 위에서 불사를 지며 불은 끊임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. 이 불을 갖다 이제 꺼지지 않게 해야 되는데 이제 제사장이 거기서 처음에 할 때는 항상 제가 말했지만 뭐 긴장해가지고 이게 뭐가 좀 잘 돌아가지 않습니까? 그런데 자꾸하다 보면 인간이라는 거는 뭐 별거 아니네. 아, 이거 뭐 <laughs> 이제 내 마음대로 제사장이니까 내가 이거 알아서. 그러다가 그 불을 갖다가 자기 마음대로 별거 아니다 하다가는 우리가 앞으로 10장에 나오지만은도 다 죽는단 말입니다. 다 죽어.
주,
하나님께서 시키신 일만 똑바로 해야 된단 말입니다.
아멘.
내가 내 마음대로 우리가 이제 좀 뭐 이렇게 뭐 되겠지가 항상 말씀 앞에 말씀이 이렇게 준행하면서 우리는 긴장하면서 그 말씀 앞에 두려움과 떨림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.
주, 아멘.
그걸 지금.